네, 안녕하세요. 네, 저번 영상에 이어서 다음 Harvey's Box를 플레이해볼게요. 안녕하세요, Cho!ce입니다. 네, 시, 이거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어, 이번, 어, 뭐, 뭐 맨날 얘기했지만 뭐, 예, 안드로이드 앱이나 애플 앱을 통해서 게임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아니면 Rusty Lake 점 컴 통해서 무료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거 게임 무료니까요. 편히 하시는데 솔직히 이 게임은 비추할게요. <laughs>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지금 뭐 어쨌든 이걸 한 번에 끝낼 건데, 아, 지금 이게 게임 이게 좀 에러가 좀 지금 NOX플레이어로 지금 여태 게임을 많이 했었는데 이 게임이 제일 에러가 심각해요. 게임 하는데 영향이 너무 커서 어떻게 플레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공략 형태로 방송을 한다는 점 미리 사과드립니다. 예, Harvey's Box인데 이 하비는요, 처음에 시즌즈 플레이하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플레이한 걸 보셨거나 하셨던 분들, 예, 이게 그 앵무새거든요. 앵무새 이름이 하비예요. 그래서 뭐 Uncooked Egg라고 중간에 나온 적 있었을 거예요. 그게 하비나 알, 달걀 뭐 보시면 여기 좀 또 뭐 알걀 나오고 그러니까요. 네, 보여드릴게요. 일단 플레이합니다. 내가 어디 있는 거지? 라고 천구백육십구 면. 일단 하시기 전에 제가 지금 제 에러가 심각했던 부분부터 먼저 깰게요. 제가 이거 보고 그대로 깰게요. 이거 이게 일단 이거 푸는 거는요, 숫자랑 맞닿는 면이 어, 똑같으면 돼요. 다만 이거 게임 진짜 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게임이 있었다라고만 알고 계세요. 제가 이렇게 하는 걸 공략 형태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와 육 여기고, 아니 일사? 일사 여기고. 제가 지금 이걸 이러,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몇 번을 지금 영상을 다 찍고 있거든요. 이게 약간 더블 클릭인가 그렇게 하면은 이 숫자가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좋게 좋게 하려고 해도 저도 사람인지라 <laughs> 아, 또 날아갔어. 나 미치겠다 진짜. 지금 옆면으로 갔는데 이게 지금 이게 바로 지금 해당하는 지금 이 게임 버그거든요 지금. 아, 됐다 됐다. 진짜 비추합니다. 이 게임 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게임이 있었다라고만 알고 계세요. 아우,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하는데 좀 심각해요 이 게임. 이 부분 때문에 게임 자체의 진행이 안 돼요. 아, 물론 이 부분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에러가 또 나요. 음계 쪽에서. 그래서 아, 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이 게임은 그냥 영상만 보세요. 그냥 <laughs> 보고 이런 게임 부분이 있는데 웬만하면 비추한다는 점.
예, 지금 저도 지금 약간 열받았어요. <laughs> 이거 여, 지금 몇 번 방, 이거 몇 번, 이것 때문에 지금 몇 번, 아, 이거 봐요. 이게 옮겨지잖아, 자꾸 짠나게. 아, 아,
저한테 왜 그랬어요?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비겁한 변명입니다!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
아, 됐다. 겨우 됐다. 네, 테이프 얻었는데 이렇게 된 건데 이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맞, 맞닿은 면이 숫자대로 맞추면 이 문제 풀 수가 있어요. 근데 <laughs> 지금 이거 에러가 엄청 심해가지고 여기서도 좀 심한 게 있는데 일단은 지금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성냥, 테이프. 아, 짜증난다. 지금 저, 지금 목소리 지금 불타는 거 보이세요? <laughs> 테이프, 수저. 그 다음에 지금, 어, 지금 보이면 알겠지만 이게 앵무새거든요. 앵무새인데, 어, 어디 보자. 일단 여기 맞춰볼게요. 테이프, 테이프 맞추면 돼요. 이거대로 모양 나오게 하시면 돼요. 이거 음계. 이거대로 맞춰서 누르면 돼요. 이걸 어디서 쓰냐면 빛에서 쓰, 빛에서 쓰거든요. 일단 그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대충 맞추시고 이 모양대로 여기 있다, 찾았다. 이렇게 하고 열면 아까 그 상자죠? 여긴 어디지? 필요한 것만 찾고 나가야겠다 하면서 변화된 걸 보면 물고기. <laughs> 얘는 까마귀로 변했네요. 네, 지금 여기, 여기 자꾸 표시가 뜨는데 지금 당장에 어떻게 못하고요. 이 테이프를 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게 좀 문제가 이게 샵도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외우셔야 돼요. 이거 음계대로 B, B, B 쪽에서 치시면 돼요. B, B, 그 다음 D, D, 그 다음에 B, B 이거 맞고, 그 다음에 샵 G, A 맞고, B, D, 그 다음 B, 그 다음에 R 거네. 그럼 A, 샵 G, 그 다음 A 하시면 열쇠를 얻어요. 하, 짜증난다 진짜. 네, 자꾸 속마음이 나오네요. 너무 힘들어서. 네, 열쇠 열시면 담배와 칼 그리고 페이퍼 종, 종이 하나 얻을 수 있는데, 그리고 이거는 뭐 뭔지 아시겠지만 Rusty Lake, 뭐 mental health, fishing 그건데, 이거 아까 맨 처음에 좋게 좋게 얘기했다가 성질 나가지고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할 거 다 얻으시고, 여기 자꾸 표시 뜨죠? 칼로 찍으면 올빼미가 나와요. 이 올빼미 부인이 왜 나왔을까요? 그리고 지금 이거 나오는 거 음계를 이거대로 반복해서 어디에 하시면 되냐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도 이거 칼, 칼로 여기를 여시면 문제가 나와요. 이 문제 푸는 방법은 에, 어든, 어떤 칸이든 세 개, 세 개 들어가는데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고 무조건 두 개, 두 개, 하나. 이거 세 개로 돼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왔다 갔다 무조건 섞여 있어야 돼요. 아, 이걸로 된 건 오케이. 죄송해요. 음, 이거니까 이거는 무조건 얘네. 애벌레인데? 벌벌이니까 잠깐만. 그럼 이거 애벌레잖아. 이건 쉽네. 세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미. 그 다음에 이거면 벌레, 애벌레가 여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세 칸씩 들어가니까 이거 약간 스토크 느낌 나는데? 어, 생각보다 이렇게 하니까 어렵진 않은데? 잠깐만. 한 번 더 보면 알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이거 괜찮은데? 이거 생각보다 할만하겠다. 어, 그러면 여기 애벌레 세 개니까 벌레. 이거 어렵지 않네. 근데 왜, 왜 이렇게 어려워했지 나? <laughs> 어, 직접 풀려니까 차이 났네요 이게. 애벌레를 세 개 넣을 수 없으니 여긴 애벌레고 그럼 벌레네. 쉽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네. 나 왜 이렇게 이거 어려워했지? <laughs> 제 멘탈이 나가서인가 봐요. 음, 봅시다. 여기에는 지금 일단 벌레가 연속 붙을 수 없으니까 여기가 벌레가 많네요. 그럼 애벌레네. 세 칸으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도 벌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애벌레고. 그럼 벌레가 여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애벌레. 이렇게 되니까 그럼 여기는 벌레 벌레. 그럼 여기는 벌레. 어? 잠깐만. 여기 그러면 이거 문제가 안, 이게 틀린데? 벌, 벌, 에, 에. 그럼 이게 벌레네. 그럼 이것도 벌레네. 아, 내가 실수했다. 이 부분 실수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게 그러면 애벌레, 애벌레, 벌레. 잠깐만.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네. 일단 근데 여기가 파리가 세 개니까 그럼 벌레, 벌레. 그 다음 여기 애벌레 붙으면 안 되니까 벌레. 그럼 여기 애벌레. 어, 그럼 여기 벌레, 애벌레. 어, 어? 어디에 틀렸나? 애벌, 벌, 애, 대.
애플, 애플, 이건 맞는데? 이거, 이거, 이거 맞고, 애플. 아, 잠깐만, 이거 곤, 아, 여기 한 마리가 없구나. 그럼 어디가 틀렸는데, 여기 중에? 이거 아니면 이건 틀렸는데? 아, 이거 바꾸면? 잠깐만, 여기 그러면 어떻게 되지? 세 개 맞는데? 그럼 여기가 틀렸나? 오케이. 아휴, 이거 공략 안 봐도 쉽네요. <laughs> 나 이걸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했지? 나 바본가 봐. 어쨌든 이건 여기다 꼽으시고 미리. 그 다음 벌레 얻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얻었으니까 됐고. 안녕하세요. 네, 여기 컵 있는데, 어, 그리고 보면은 아까 그 C가, 이 C가 어디서 보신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어, Rusty Lake 호텔 깨시면, 히든 깨시면은 그 C가 얻죠? 예, 그거에서 나온 C가 같아요. 그래서 그 상자가 있었고, 여기다 불 피고, 여기 종이 한 개 더 있거든요. 아까? 아닌가? 위쪽에 있나? 네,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표시. 그 다음 손, 손 잡아. 손 잡으라고. 아이, 손 잡으라고. 그렇지. 어, 이거. 오케이. 발 꺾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물이 차요. 이걸로 아까 냈던 소리 따라 하시면 돼요. 이거 음계 따라 하시면 돼요. 아이, 위를 쳐야 되는구나. 아, 망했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이, 죄송해요. 아이, 나 실수했다. 이거대로 하는데 위를 치면 소리가 나니까 이렇게 맞춰서 하시면, 이렇게 위에 보이시면 여기서 구 줄을 내려줘요. 어, 세이프티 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래? 죄송합니다. 왜 안 내려오지? 이거 원래 내려오는데? 아, 드래그를 해야 되는구나. 아, 이 와중에 여기서 드래그를 만들어놨네. 아, 사람 짜증나게. 오케이. 여기 다 썼고, 네, 다 풀었네요. 여기 계셨던 아까 부인이었죠? 비둘기 부인 안 보이시고요. 어쨌든 여기서 위로 해서 탈출하면, 아, 나 또 소름 돋았어. 이러면 끝나는데, 이거를 막기 위해 이 벌레가 필요해요. 이런 벌레가 막아줘요. 그러면서 검은 큐브가 나타나면서 게임이 끝납니다. 하, 겨우 깼다 진짜 정말. 아우 짜증나. <laughs> 네, 진짜 겨우 깼네요. 이게 좀 지금 아까 그 중간에 아까 지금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표, 그것도 좀 문제인데 그 음표대로 하잖아요. 음표가 좀 에러 나면 옆으로 가는데 그게 옆으로 옮겨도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세 개 겹쳐지면은 음계를 못 맞춰요. <laughs> 그거 몇 번 해가지고 좀 에러 났는데 겨우 깼네요. 그냥 중간에 이런 게 있었다 라고만 하시, 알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웬만하면 이 게임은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에러가 심해. 일단 이거 대충 해석을 하면은 그냥 결국 그 합의죠. 그 앵무새가 박스에 갇혔는데 누군가에 의해서 뭔가 잡히려고 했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마 제가 들은 바로는 이거랑 연계돼서 그 다음 거에 뭔가 게임과 열관, 연관이 되어 있고, 그게 시즌즈랑도 또 연, 전체적으로 게임이 연관이 돼 있다는 거. 그래서 특별하게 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음, 상자 안에 있던 하비가 나가려고 했다는 것만 뭐 대충 아시면 되겠네요. 거기서 피존, 미세스 피존, 피존이었죠? 그분이 왜 도와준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다만 구해줬다는 거. 뭐 일단 몇 가지는 지금 뭐 대충 뭐 어쨌든 게임 깼어요. <laughs> 아니 지금 너무 어렵게 깨가지고 멘탈 나가가지고 지금 막 할 말을 잃었어. <laughs> 뭐 이 영상 보시고 뭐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게임 에러 심하니까, 이, 이 버전은 좀 심하니까 웬만하면 직접 플레이보다는 영상 이렇게 하나 보, 보고 안 하시고, 아 그냥 이런 게 있었다, 그냥 어떤 내용과 연관지었을 때 잠깐 그런 거 생각해서 보시는 게 좋겠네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하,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마 하지마 진짜. 아우 개 짜증나요. 성질나 성질나. 아 못해먹겠어.